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아반떼 풀체인지 차량인데요. 주행하는 모습으로 만나다 보니까 제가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그 계기판의 작동 모습과 그 네모난 가운데 있는 그 풀땡땡, 이렇게 말해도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그게 계기판의 역할을 대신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꼬마님과 촬영하면서 제가 본 모습은 그것과는 정반대였습니다.
잠깐, 진짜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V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V가드지.
브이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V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자, 아무튼 기존에는 계기판의 역할을 할 것 같다라고 말을 했는데, 물론 그때는 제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추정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이거를 어떻게 돌려서 말해야 될지 좀 어려운데, 그 계기판처럼 보였던 거는 미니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플레 그거랑은 같은 화면입니다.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, 그 제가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계기판으로 추정되는 그 장치는 일단 그 화면상에서는 내비게이션이 표시가 되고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옆에 풀땡땡도 같은 내비게이션 화면이었어요. 그래서 추정해 볼 수 있는 거는 그 대시보드 상단에 있는 작은 모니터는 내비게이션과 속도를 표시해 줄 것으로 보이고요. 풀땡땡에는 내비게이션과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, 기존의 물리 버튼으로 뭐 타이어 공기압을 본다든지 아니면 라디오 설정을 한다든지 그런 각종 설정을 할 수 있는 거는 가운데 있는 풀땡땡으로 옮겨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아반떼 풀체인지에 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아직 이 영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제 채널 게시물에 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주행 모습 또한 제가 게시물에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제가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. 뭐 간단하게 요약 아닌 요약을 해보자면, 작은 디스플레이도 내비게이션, 풀땡땡이도 내비게이션, 다만 그 상단의 작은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 플러스 속도계가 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본 게 일부일 수도 있어요. 다른 기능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출시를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